저는 눈매가 요상하게 강렬한 편이에요. 왜 요상하다고 하냐면 사납다면 사납고 불만 많아 보인다면 불만이 많아 보이는 눈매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저는 눈을 마주치고 이야기하는 것을 선호하는 편인데 이 때문에 오해를 사곤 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악어야 오늘 재밌었지? 그럼요. 선배님 덕분에 편하고 즐거웠어요. 역시 선배님이 최고예요. 악어야, 그렇게 눈을 똑바로 부리부리하게 노려보면서 말하지 마. 무섭잖아. 어, 네. 이렇게 오해를 받거나, 악어야, 이번엔 내가 편집한 건데 어떠냐? 괜찮지 않음? 오, 좋은데? 역시 너는 이쪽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뭐지? 왜 저렇게 불만 많은 듯이 노려보면서 말하는 거지? 비꼬는 건가? 위험한 녀석이다. 멀리 해야겠어. 악어야, 그렇게 불만 있게 노려보면서 말하면 내가 불편해 안 불편해? 이렇게 되는 거죠. 뒤늦게 제 눈매에 대한 문제를 인지하고 요리조리 표정을 바꿔가며 아이컨택 토킹을 시도해보았지만 제 강렬한 눈매는 오해를 사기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안 마주치고 이야기를 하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그랬더니 어, 악어야, 내일 시간 괜찮니? 오랜만에 놀자. 네 선배님, 너무 좋아요. 악어야, 사람이 말할 땐 눈을 좀 보고 얘기해. 없어 보이잖아. 어, 네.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죠. 악어야, 나 이번에 여기로 취직했어. 축하해줄래? 이야, 역시 자네야. 축하한다. 거기서도 날 잊지 말아주렴. 뭐지? 왜 눈을 못 보고 이야기하는 거지? 사실 안 축하하는 건가? 위험한 놈이다. 멀리 해야겠어. 어떡하라는 거지? 그러다가 문득 저는 아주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죠. 똑바로 봐도 안 되고 밑을 봐도 안 된다면 위를 보면 된다. 그래요. 우수에 찬 것처럼 하늘을 바라보며 느낌있게 말하는 거죠. 어, 악어야, 시간 괜찮니? 네. 그럼요. 어이, 미친놈이다. 이것도 별로였네요. 여러분의 삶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제 눈빛처럼 멋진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고요. 제 삶이 좀 더 그랬으면 좋겠네요. 헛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